루브캠 코리아는 천구백구십팔 년도 오월 달에 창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아이엠에프가 막 끝날 그 무렵에 그 시작을 했습니다. 경기가 좀 어려울 때 이제 창업을 해갖고 시작을 하고 준비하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의견이 또 많고 해서 뭐 여하튼 어려운 시기에 창업을 했습니다. 산업재에 해당되고 하는 윤활유 그리스는 특수한 용도에 있는 거는 다 만듭니다. 특히 뭐 고온이라든지 저온이라든지 극압이라든지 뭐 소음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라든지 하여튼 열악한 그 조건에 있는 그 부위는 루브캠이 못 만드는 게 없을 정도로 다 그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있는 세탁기를 이렇게 보면은 거기 움직이는 파트가 많습니다. 그 움직이는 파트 내에는 그 루브캠의 윤활제가 없이는 세탁기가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설비에도 들어가는데 포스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뜨거운 고온에 해당되고 있는 슬라브 밑에 베어링이라든지, 자동차 같은 경우도 도장을 하고 하려면은 자동차를 매달고 올라가려고 하면은 거기 베어링이 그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거 보고 트롤리 베어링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 그리스들이 그 페인트 영향이 없을 정도로 그 특수한 용도의 그리스를 그 안에 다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풍력 발전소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날개입니다. 근데 날개를 돌리게 할 수 있는 것이 그 윤활유입니다. 저희 회사는 사람에 대해서 아낌없는 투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잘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좋은 제품이 나오고, 또 사람을 인력을 잘 키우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품질 관리도 잘 될 거고, 모든 면에서 잘 되리라고 생각하고, 제일 중요하게 하는 게 인력입니다. 뭐 돈이 들더라도 뭐 인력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계속 투자할 생각입니다. 대통령상을 세 번이나 받았습니다만은 결국은 우리 직원들이 품질 관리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고, 품질 관리라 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 루브캠을 먹고 살리는 것이라는 그 인식을 갖는 데에서 굉장히 저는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루브캠이 국내에서는 뭐 최고라고 할지 모르지만 해외에 나가면은 아직까지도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이 되려고 그러면은 좋은 인재를 만들어 갖고 좋은 뭐 윤활제를 생산하고자 하는 게 제 제일 큰 목표입니다.